이제 삑삑이 하는 방법 알았어요? 이제 혼자서도 삑삑이 잘해? <laughs> 야, 안 돼. 소파 안 돼. 소파 걸지 마. 이제 삑삑이 하는 법 알았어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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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삑삑이 주세요. 야, 물지 마. 아! 야, 물지 마. 아파. 야, 넌 다 좋은데 너 무는 게 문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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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저 삑삑이 어떻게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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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떼끼! 떼끼! 자식이 이게. 야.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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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laughs> 간질, 간질, 발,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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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laughs> 발을 왜 떨어? 너는 발을 왜 떠냐? 어? 발은 왜 떠냐? 아이차, 아이고, 신났어, 아주 그냥. 어? 아주 신났어, 아주 그냥. 일로와, 딱 일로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 자식이. 이 자식아. 어? 이 자식. 야, 야, 이놈아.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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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다리를 왜 떨어대, 얘. 야. 코끼리 아저씨, 야, 코끼리 아저씨, 저, 가서, 데려와. 야, 코끼리 아저씨. 여기, 여기, 여기. 주워. 가져오세요. 주세요. 주세요. 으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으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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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무슨, 넌 마포도 아니고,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청소하자. 바닥 닦자. 하나, 둘, 영차, 영차, <laughs> 영차. 야, 너 무슨, 네가 무슨 마대걸레냐? 어? 야. 아유.
귀여워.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귀여워. 응? 눈. 그렇지. 아이, 착하다. 아이, 착하다.